반갑군. 우물에 무슨 문제가 있나 공고를 보고 왔는데.
그래, 맞아. 귀신에 씌었어. 20년도 좋게 넘었지.
20년? 근데 왜 공고는 이제야 올린 거야?
그동안은 강에서 물을 길어다 썼거든. 그런데 전쟁 이후로는 시체가 너무 많아서 물이 썩어버렸지. 내 딸 맨디가 그걸 마셨다가 심각한 병에 걸렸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지. 약초사 말로는 마실 걸로 병을 치료할 수 있다더군. 맥주나 사과주 같은 거 말고 깨끗하고 맑은 물로 말이야. 근데 우물 말고는 구할 곳이 없더라고. 그래서 유령을 쫓아내려는 거야. 아무도 다가가질 못하니까.
그 유령 어떻게 생겼지?
그게 생각하기 싫을 만큼 끔찍하게 생겼어.
정확히 어떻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무덤에서 막 기어나온 여자처럼 생겼어. 더러운 옷과 넉마를 걸치고 살점은 썩어 있었지. 그리고 고통스럽게 울부짖기도 했어.
망령이나 알프인 것 같군.
위쳐, 당신이 유령을 물리쳐주지 않으면 우리 딸의 목숨이 위험해.
마음은 이해하지만 쉽지 않은 일이라서 보상 얘기를 해볼까?
그래, 얼마면 되겠나? 조금만 깎아주면 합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좋아, 도와주지. 우물은 어딨나?
고지에 있는 호벨이라는 곳이야. 지금은 귀신 때문에 버려져서 아무도 가지 않는 곳이지. 부탁할게. 제발 유령을 쫓아내줘.
열이 나고 기절도 해요. 갈수록 상태가 나빠지고 있어요, 마스터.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에이리야!
이게 그 우물이군. 정오악령은 여기서 뭐하는 거냐? 이상한데 공격을 하네. 무언가 정오악령을 여기에 묶어두고 있군. 그래, 세상을 뜨려면 여인에게 어떤 물건이 필요한 거야. 남자는 칼에 찔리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 동물들이 시체를 뜯어먹어서 뼈만 남았군. 저쪽에 핏자국이 더 있는데 이 남자의 피는 아니군. 일지야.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군. 팔찌. 아마 이게 여인의 악령을 여기에 묶어두는 물건일 거야. 핏자국이야. 아주 희미하지만 누군가가 이쪽으로 끌려갔어. 살아있는 상태로. 피에 물든 손자국, 크기를 보니 여자 손이야. 여기서 끌려나갔군. 상처를 입었고 살기 위해 싸웠어. 시체는 안 보이지만 흔적은 남아있을 거야. 조건만 맞으면 핏자국은 10년 넘게 남아있기도 하니까. 우물에 자국이 또 있군. 이건 너무 바짝 말라있어.
시체가
불탄 흔적이 정오악령의 짓이군.
도망쳤어. 하지만 내일 다시 오겠지. 뭔가가 여인을 여기에 묶어두고 있어. 시체가 바짝 말라 있어. 불탄 흔적이군. 정우악령의 짓이군. 정우악령은 우물에서 멀리 벗어나지 않을 거야. 핏자국이야. 거의 지워졌지만, 근데 이 흔적은 뭔가 좀 이상하군. 양동이 줄에 목이 매달렸군. 아마도 일지의 주인이었던 여인 같군. 골반은 넓고 턱은 작아. 여자야. 치아를 보니 대략 30살쯤이고 왼팔이 없군. 화장해야겠군. 하지만 그 전에 여기서 여인을 묶어두고 있는 게 뭔지 찾아내야 돼. 남편이 준 팔찌를 차고 있던 건가? 그래서 팔이 떨어져 나갔을 수도. 아래로 뛰어내려야겠군. 뭐 별일 없겠지.
다행히 빈손으로 돌아가진 않겠군. 팔찌야. 글자가 새겨져 있어. 클레어에게 볼커가. 이 팔찌는 우물에 있던 여인의 것이겠군. 꽤 잘 만들었군. 그래도 정오악령을 없애려면 시체와 함께 태울 수밖에 없지. 우물 근처에서 하는 게 좋겠어. 전투를 준비해야겠군. 망령 기름을 바르고 포션도 마셔두는 게 좋겠어. 팔찌 여기 있소. 이거니. 하, 효과가 있는 것 같군. 해볼까?
사라졌군. 영원히. 가자. 처리했어. 우물은 살해당한 여인의 유령에 씌어 있었어. 유령은 내가 쫓아냈고.
편히 잠들지 못한 여인들이 이렇게 돌아와서는 안 됐는데 그랬다간 전쟁터가 골칫덩이가 될 거야.
그럴 땐 누구를 찾아야 하는지 알겠지. 혹시 클레어나 볼커가 누군지 아나?
처음 듣는데 우리 약초사 토미가 클레어라는 이름을 말한 적이 있긴 해. 같은 사람일까? 보상이야, 마스터 위쳐. 맨디의 지참금으로 모아둔 거지. 마스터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내 딸은 결혼은커녕 살아남지도 못했을 거야. 고마워.
내가 결혼이란 걸 할 일이 있을지. 그 돈은 맨디의 결혼식을 위해 쓰게. 그리고 날 위해 건배나 해달라고.
고마워, 마스터 위쳐. 정말 따뜻한 사람이로군. 그래도 빈손으로 보낼 순 없으니 이거라도 받아. 행운을 빌겠네.